이런 전력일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역시 일본 버전은 상당히 어리고 귀여운 분위기네요. 쇼케이스에 참가하고 왔는데 너무 좋았어요. 팬들 중에 60%는 여성, 젊은 남성은 35%, 그리고 5% 정도는 삼촌 팬들이었습니다. 저는 삼촌 팬들에 속하지만 앞으로 응원할게요. 직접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와, 부러워요. 나도 은채짱을 실제로 보고 싶어. 세계적인 스타로 거듭나고 있는 사쿠라짱 화이팅! 루세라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은채짱의 열성 팬입니다. 저는 40대 아줌마인데 은채짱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딸로 삼고 싶을 정도예요. 이전부터 느끼고 있지만 K-팝 그룹을 보고 있으면 과도한 스케줄 때문에 멘탈적인 부분이 엄청 걱정돼. 사쿠라짱이 변해버렸어. 귀여웠던 사쿠라는 어디로 가버린 거야? 세월이 갈수록 모두 어른이 되는 건 피할 수 없어요. 언제까지 외모에서 귀여움을 요구하는 건 욕심 아닐까요? 쿠라짱은 원래부터 타고난 소질도 있지만 노력해서 미인으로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으로서의 귀여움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외모를 지적할 거라면 먼저 자신의 외모를 거울로 보고 이야기합시다. 르세라핌의 CD가 드디어 오늘 도착했습니다. 일본 데뷔 진심으로 축하해. 저는 작년에 이벤트 영상통화로 채원이와 카즈하짱하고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비록 수십 초 정도였지만 엄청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어요. 언젠가 라이브 콘서트에 참가해서 응원하고 싶습니다. 르세라핌 일본 데뷔 축하해. 이번에 쇼케이스를 직관하고 왔습니다. 현장에서 보는 퍼포먼스는 무엇보다 볼만한 가치가 있었어요. 일본 버전의 뮤직비디오도 재킷도 일본 팬들이 좋아할 만한 연출과 색상으로 꾸며져 있어서 그녀들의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일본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해요. 멤버 모두 너무 귀엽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저는 촌사람인데요. 댄스하면서 노래하는 유닛은 대부분 립싱크라는 걸 최근에 알게 되었어요. 르세라핌 쇼케이스 직관하고 왔는데 정말 행복했습니다. 고마워 루세라. 르세라핌 짱 너무 멋지고 귀여웠어. 특히 채원이의 웃는 얼굴을 아침부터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어제 저녁에 쇼케이스도 있어서 엄청 피곤할 텐데 아침 생방송에 출연해줘서 고마워. 저도 쇼케이스 직관하고 왔는데 카즈하짱의 댄스가 우아함 그 자체였어요. 완전 여신입니다. 쇼케이스에 참가한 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쇼케이스 방송은 아직 멀었나요? 빨리 보고 싶어요. 일본어 버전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습니다. 이번 쇼케이스에서 가장 인상 깊게 남은 멤버들의 코멘트가 있어. 우선 은채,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윤진 영광입니다. 카즈하 팬 여러분 너무 좋아요. 사쿠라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자리에 앉아주세요. 채원 역시 미야와키. 와, 어제 있었던 르세라핌 쇼케이스 참가하기 위해 응모한 사람들이 무려 8만 명이라고요? 그 중에서 3,000명만 입장했다고요? 당첨된 사람들은 평생 오늘 다 사용한 사람들이네요. 르세라핌의 쇼케이스 장소를 우연히 발견했어. 나도 응모는 했었는데 떨어져서 참가하지 못했어.